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철정리 소재하고 있는 보전관리지역 건축허가를 받은 임야 1322제곱미터 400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도로하고 경계에는 지금 이제 석축공사가 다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작은 소나무들도 자라고 있고, 이제 옆으로 들어가면서는 포장도로에서 바로 이제 진입이 되고요. 위쪽 토지하고 경계 부분에는 보시면 이제 석축이 전체가 다 이렇게 쌓아져 있고요. 별다른 이제 토목공사는 거의 필요가 없고요. 안쪽에 토지는 이제 거의 다 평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 별다른 공사는 필요가 없고, 건축허가가 현재 받아 있는 상태로 집만 짓고 사시면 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산 쪽 보이는 방향이 정남향이 되고요. 요렇게가 이제 동향이 되고, 요렇게가 이제 북향이 되고요. 요렇게가 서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이 다 튀어 있고, 주변으로 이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전기, 전화, 핸드폰 다 잘 사용이 되고요. 주변 이제 원주민들은 거의 없고, 보시면 이제 외지인들 잘 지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거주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이제 외지인들이 전원주택 짓고 살아가는 동네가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이는 방향으로 다 차로다가 한 2분 정도만 나가시면 바로 홍천강이고요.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홍천 IC는 한 10분 안쪽으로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만 더 나가시면 가리산, 용소계곡 이런 이제 산 좋고 물 좋은 곳이 근처에 많이 있다 보니까 전원생활하기 좋고요. 땅도 평지로 돼 있어 가지고 특별한 공사도 필요 없이 바로 집 지실 수가 있고요. 면적이 넓다 보니까 집 한 채 짓고 텃밭 가꿔도 상당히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지, 주말주택지, 귀촌주택지 이렇게 해가지고 집 한 채 짓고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하기 좋고요. 외지분들이 많다 보니까 특별하게 사생활 침해라든가 이런 부분은 없고 그냥 내 토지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허가를 득한 토지라서 바로 집을 지실 수가 있고요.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는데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라서 건축물 짓고 준공을 떨게 되면 이제 바로 대지로 바뀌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주변을 하늘에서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